애플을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이 꼬다리가 있어야지 성능이 향상된다는 것을 인정을 한 거죠. 다음은 갤럭시 링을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이러한 걸 먼저 제시를 한 다음에 유저 수들을 통해서 데이터를 빨리 빨아들이는 전략은 상당히 유효하다고 봅니다. 다음에 갤럭시 AI 기능 업데이트 부분을 좀 살펴보면은 진짜 신기한데, 저렇게 에펠탑에 있는데 저렇게 유람선을 대충 그려줬어요. 그래서 generate를 하면은 진짜 사실감 있게 저렇게 그 빛반사된 부분까지 완전 표현을 해가지고 해준다라는 겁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될공학 Error입니다. 지난밤에 갤럭시 언팩 행사가 있었죠. 프랑스에서 개최가 되었고 상당히 다양한 제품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언팩 내용 행사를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미 정리를 다 해주시기 때문에 저는 특징적인 부분만 좀 뽑아서 볼까 하는데요. 이번에 큰 변화라고 하면은 일단 갤럭시 버즈 3가 스템을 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꼬다리죠. 콩나물 꼬다리를 갖고 나타났다라고 하는 부분. 그러면서 디자인이 완전히 바뀌었거든요. 그리고 추가된 갤럭시 AI 관련된 내용도 있었고요. 여기에 지금 보시는 이제 갤럭시 링과 같은 저러한 새로운 제품이 드디어 출시가 되어서 관심을 모으고 있으며, 그리고 갤럭시 워치 울트라라는 모델을 나와서 애플워치 울트라를 대항하는, 근데 또 가격이 싸요. 그래서 쓸만해 보이는데 여기에 플러스해서 갤럭시 폴드와 플립 시리즈도 나왔으니까 요거의 특징적인 부분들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시도록 하시죠. 우선 갤럭시 버즈 3 시리즈입니다. 지금 보시는 프로 모델과 일반 모델이 같이 나왔는데요. 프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커널형으로 들어가는 거, 귀에 쏙 들어가도록 하는 거고, 일반 모델은 이게 그냥 집어넣지 않아요. 근데 이번 갤럭시 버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뭐 dual amplifier가 들어갔다느니 우퍼가 들어가 있고 트위터가 따로 들어가 있고 이런 얘기들을 상당히 자세히 설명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만큼 일단 외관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는데요. 발표 중에 아예 인정을 했습니다. 아, 이거 이어폰에 이 스템, 콩나물 꼬다리가 있어야지 더 개선이 된다라는 얘기를 했죠. 애플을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애플의 에어팟, 제가 지금 샀죠. 에어팟을 <laughs> 방금 좀 전에 샀는데 갤럭시 버즈가 발표됐네. 이 꼬다리가 있어야지 성능이 향상된다는 것을 인정을 한 거죠. 이게 왜 그렇게 되느냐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일단 이 스템, 요 줄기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물리적으로 마이크가 입에 더 가깝게 위치를 하게 되겠죠. 그럼 목소리를 좀 더 정확하게 catching을 한다거나 외부 소음을 줄이면서 사용자의 목소리를 좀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역할을 합니다. 반면에 스템이 없다라고 칩시다. 이 꼬다리가 없다라고 치면은 그만큼 여러 가지 마이크가 이어폰에 다 들어가 있을 텐데 귀하고 가까운 부분에 있을 뿐더러 다른 마이크와의 차별성이 생기지 않게 됩니다. 여기다가 특히 스템이 있는 경우에는 이제 beamforming 마이크, 그러니까 특정 방향으로 방향성을 갖고 있는 지향성 마이크가 있을 경우에 특정 방향에서 오는 소리를 집중적으로 들을 수가 있겠죠. 이렇게 물리적인 위치와 beamforming을 다 결합을 해가지고 특정 방향에 어느 정도의 소리가 어떻게 나오냐를 물리적으로 구분할 수 있는 방향을 얘기를 하는 거죠. 실제로 우리가 스마트폰에 들어가거나 하는 여러 가지 이 안테나들 있잖아요. 안테나도 이제 그 MIMO라고 multi input multi output 안테나라는 그런 MIMO 기술을 씁니다. 그래서 안테나 MIMO 같은 기술도 이 물리적으로 약간 위치를 떨어뜨려 가지고 각자 안테나가 각자 신호를 받아요. 그러면 약간 약간씩 차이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도시나 빌딩 아니면 내부에서 전파들이 막 이렇게 감쇄가 되고 막 튕겨서 나오고 해서 각각이 막 합쳐서 이상하게 나올 텐데, 물리적인 차이에 의해서 얘네들을 잘 혼합해서 하면은 뭔가 신호를 잘 벗겨내서 깨끗하게 쓰는 그런 형태로 가거든요.
그런 기술처럼 이 noise canceling 같은 경우에도 결국 스템 같이 물리적인 위치를 구분을 해줘가고 그리고 beamforming을 이용해서 하면은 좀 더 잘 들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스템이라는 이제 물리적 공간이 생기게 되면은 배터리도 더 늘어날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일주일 전에 산 에어팟 프로 2세대 요것과 비교를 하면은 사실 갤럭시 버즈 3 프로가 상당히 경쟁력이 있다라고 평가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성능은 또 지켜봐야 되겠지만 어떤 측면이 있냐, 일단 방수 등급이 갤럭시 버즈 3 프로가 좀 더 낮습니다. IP57 등급이에요. 에어팟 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진 등급은 X고 방수 등급이 4등급이거든요. 그러니까 IPX 4등급인데 갤럭시 버즈 3 프로가 IP57 등급이니까 조금 더 훨씬 높은 수준의 방수를 하고 있다. 이게 프로뿐만 아니라 일반 모델도 그렇거든요. 방수에 대해서 차별화를 두면서 조금 더 개선점을 가져갔다라는 부분이 있고, 블루투스 같은 경우에는 블루투스 5.3까지를 지원하는 에어팟 프로 2세대인데 버즈 3 프로 같은 경우에는 블루투스 5.4까지 지원한다. 근데 사실 이거는 별 차이 없어요. 살짝만 틀리고 쓰는데 거의 체감을 하지 못할 건데 가격이 동일하다라는 겁니다. 방수에 대해서 조금 더 잘 되고 갤럭시 생태계 안에서 쓰는 사람들은 요거를 좀 선호하실 수 있지 않겠느냐. 물론 아이폰이나 맥을 많이 쓰는 사람들이 저처럼 이제 버즈를 쓰고 있었다거나 <laughs> 그런 사람들은 거의 없겠죠. 그렇지만도 가격 경쟁력이 있다라는 부분들 좀 더 살펴볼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다음은 갤럭시 링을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뭐 예상이 됐던 거긴 하지만 그래도 실제로 나오니까 좀 신기하더라고요. 결국은 반지를 끼므로써 요 안에 바짝 붙여서 센서들이 항상 감지를 할 수 있도록. 저도 갤럭시 워치를 쓰고 뭐 수면 이런 걸 하려고 했는데 일단 갤럭시 워치 시계를 차고 잠을 자기가 좀 불편하잖아요. 그리고 이게 이제 좀 약간 이게 붕붕 뜹니다. 그러니까 뭔가 좀 측정 자체가 물리적으로 쉽지 않은 부분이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게 호수도 6호부터 13호까지 딱 나왔거든요. 근데 13호까지밖에 안 나와서 이 손가락이 좀 뚱뚱한 분들은 조금 착용이 쉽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헬스 시스템을 구축하려면 결국 이 데이터를 활용해서 막 AI를 적용해서 분석을 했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현재 기술로서는 당연한 추세입니다. 애플도 예전에 이미 다 얘기를 했던 거고 애플워치에서 여러 가지 센서를 이용해서 한다라는 건 얘기가 됐는데 아무래도 착용성이 그냥 끼고 있으면 되니까. 근데 이게 좀 두께감이 두꺼워요. 두꺼워서 계속 뭔가 하기에는 뭔가 쉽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거는 실물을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중요한 거는 삼성 헬스라는 앱을 통해서 드디어 사용자들의 좀 더 명확한 데이터들을 많이 수집을 하려고 시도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인데, 일단 배터리가 일주일 동안 계속 가니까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좀 의미 있는 결과가 아닐까 싶습니다. 충전대도 굉장히 이쁘게 생겼죠. 그렇게 돼 있는데, 근데 여기서 이제 실제로 이제 건강 헬스를 잘 체크를 할 수 있느냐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하면은 결국은 유저 데이터가 많아야 되거든요. 사용자 수 하면은 애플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렇게 많은데 이거를 대항해서 이 갤럭시 링 같은 것들이 충분히 데이터를 학습을 했느냐, 그리고 그걸 통해서 좀 더 정확도 높게 지원할 수 있느냐라는 부분들을 봤을 때는 조금 불리한 점이 있죠. 다만 링이라는 제품을 먼저 제시를 했기 때문에 애플보다, 그리고 다른 기업들도 있긴 했지만 이제 유저가 삼성만큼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걸 먼저 제시를 한 다음에 유저 수들을 통해서 데이터를 빨리 빨아들이는 전략은 상당히 유효하다고 봅니다. 그렇게 해서 굉장히 많은 데이터가 있으면은 결국 AI 데이터를 통해서 좀 더 명확한 추론을 할 수 있도록 접근할 수 있을 테니까 그런 측면에서 좀 유효한 부분이 있어서 좀 앞으로 지켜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다음에 갤럭시 AI 기능 업데이트 부분을 좀 살펴보면은 뭐 저렇게 보이스들을 레코딩 해가지고 각자 사용자별로 구분해주는 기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뭐 이거 이제 있던 기능들이에요. 근데 이런 것들을 바로바로 쓸 수 있도록 점차 확장이 되어 간다라는 것들이 사실 뭐 갤럭시 생태계뿐만 아니라 우리 엣지 디바이스, 스마트폰이나 뭐 태블릿 같은 다양한 디바이스에서 아, 이제 on-device AI로든 아니면 다양한 기능으로서 AI가 점차 확대되고 있구나라는 걸 좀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이 되었는데요. 특히 저는 이 부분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바로 Sketch to Image라는 부분인데 그냥 대충 스케치를 해요. 대충 그려주면은 나머지는 알아서 AI가 채워준다는 겁니다. 이거 다 있잖아 라고 하지만 스마트폰에서 이거를 바로 쓸 수 있도록 지원을 한다라는 게 바로 사용성과 관련된 부분들이잖아요. 그래서 저렇게 바로 에펠탑을 저렇게 그려준다거나 다양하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거 진짜 신기한데 저렇게 에펠탑에 있는데 저렇게 유람선을 대충 그려줬어요. 그래서 generate를 하면은 진짜 사실감 있게 저렇게 그 빛반사된 부분까지 완전 표현을 해가지고 해준다라는 겁니다. 이거 진짜 많이 쓸 것 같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갤럭시 이제 갤러리에 가가지고 portrait를 저렇게 스케치나 watercolor 이렇게 이제 바꿔서 할 수가 있는데 발표 중에 근데 이제 굉장히 셀러브리티 이분 굉장히 아름다우신 분이 나왔더라고요. 근데 아마 섭외가 된 거겠죠. 굉장히 어색하게 반응하시던데 저런 분의 이미지를 가져와가지고 저렇게 금방 예쁘게 만들어준다고 아, I love it 하시죠. 굉장히 좋아하시죠. 중요한 포인트는 저게 다 있던 거야 라고 강조를 할 것이 아니라 저게 실제로 스마트폰에서 많이 확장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이번 언팩 행사에서 좀 느낄 수 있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번에 갤럭시 폴드 시리즈에서는 스냅드래곤 8 Gen 3가 전량 탑재가 됐는데 아무래도 이러한 AI 성능이 계속 이제 주구장창 나오다 보니까 AI 경험성에 있어서 원래 엑시노스라든가 다른 이제 AP를 넣음으로써 뭔가 차이가 있게끔 만들면 안 되니까 하는 부분도 있을 수도 있겠고 뭐 여러 가지 추정이 가능하죠. 어쨌든 본격적으로 on-device AI와 클라우드 AI를 잘 혼용한 갤럭시 AI가 등장을 했다. 이게 자체 기술로 개발을 했냐라고 하면은 구글과 같이 협력을 했다라고 하죠. 어떤 특정 부분들은 예를 들어 이제 통번역 같은 경우에는 갤럭시 AI 아마 가우스 모델을 썼던 걸로 이제 추정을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도 있겠지만은 또 구글의 on-device AI 모델이라든가 아니면 다양한 클라우드 AI를 사용을 해서 치고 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갤럭시 폴드와 플립 시리즈를 얘기를 좀 하자면요. 아무래도 이제 플립 시리즈는 외관상 거의 변화가 없는 상태로 나왔는데 가장 주목을 해야 될 거는 바로 UTG 두께가 늘어났다는 겁니다. UTG, Ultra Thin Glass라고 해서 삼성이 굉장히 얇은 글라스로서 이제 폴더블을 구현을 한 그런 커버 글라스 쪽을 얘기를 하는 건데요. 원래 이제 30 마이크론 두께를 갖고 있었는데 플립5에서요. 근데 50 마이크론으로 두께를 이건 거의 60% 증가를 한 거지 않습니까? 결국 내구성에 관련된 문제이고 결국 이 두께가 늘어나면은 주름이 눈에 덜 띄게 됩니다. 유리가 두꺼워지니까 그만큼 더 높은 강성을 가지게 되겠죠. 강성이 높으면 이제 외부 압력이나 이런 어떤 특정 변형에 대해서 조금 저항할 수 있는 능력이 증가를 하는 거니까 그만큼 유리 표면에 접힐 때의 변형 자체가 일단 덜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죠. 여기에다가 이제 두꺼워짐에 따라서 이 변형이 되는 이 영역 자체가 좀 더 넓어지기 때문에 이 변형 자체가 분산이 되면은 그만큼 주름이 한 곳에 집중적으로 표현되지 않도록 할 수 있으니까 그게 좋고요. 그리고 흔히 이제 피로가 계속 쌓이면은 여기에 대해서 저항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반복적으로 계속 접혔다 펴졌다 접혔다 펴졌다 이렇게 쓸 거지 않습니까? 그렇게 쓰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더 이제 내구성 있게 저항을 할 수 있다라는 부분. 그리고 탄성 한계라고 부르는데 이 원래대로 이제 돌아가려는 그 힘이 더 강해지기 때문에 이 접힌 부분에서의 주름이 덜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플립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가 3700에서 4000으로 이제 좀 늘어났거든요. 한 10% 정도 더 늘어난 거니까 그래도 조금 더 오래 지속할 수 있지 않겠느냐 하는 부분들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볼 부분이 바로 이 갤럭시 워치 울트라에 해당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울트라 모델은 애플 워치 러기드 모델 울트라를 경쟁으로 해서 나온 모델이 되겠는데 일단 싸요. 요 부분 싸다는 부분이 굉장히 좀 주목을 할 만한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크기로 봤을 때는 애플워치 울트라가 49mm이고 갤럭시 워치 울트라가 47mm니까 2mm 차이니까 약간 좀 작은 형태가 될 수가 있겠는데 생긴 것 자체도 애플워치 울트라랑 상당히 비슷하게 나오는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재질 자체가 일단 티타늄으로 나왔고요. 그리고 방수 등급이 10기압으로 나오는데 요게 이제 환산을 하면은 수심으로 보면은 100m거든요. 애플워치 울트라도 100m를 지원하니까 딱 동일한 스펙으로 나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내구성 측면에서 500m 심해까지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10기압에서 더군다나 이 굉장히 심해 능력까지도 가능하다라는 거를 이제 어필을 하고 있고 9000m 고도까지 작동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절전 모드에서는 100시간인데 운동 절전 모드에서 48시간까지 간다라고 합니다. 이 부분은 애플워치 울트라가 이제 기본 모델로 36시간이니까 조금 차이가 있지 않나. 프로세서의 차이일 수도 있고요. 일단 가격이 애플 같은 경우에는 799달러인데 갤럭시 워치 울트라가 650달러니까 한 150달러 낮게 나왔습니다. 그만큼 가격 경쟁력이 있으니까 이 정도의 성능을 좀 살펴보고 갤럭시 생태계에서는 요거를 또 많이 사용을 하실 분들이 많지 않나 싶습니다. 네, 그래서 언팩 행사에서 다양한 상품들을 살펴보았는데요. 뭐 여러 가지 스펙들은 다른 분들이 많이 정리해 주시니까 좀 포인트가 될 부분들을 한번 정리를 해 보았고요. 일단 이제 유저들이 많은 애플 생태계지만 갤럭시를 여전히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 그래서 이러한 생태계에 있어서 이렇게 좀 더 지원을 잘 할 수 있는 이러한 형태로 먼저 나왔다는 거. 그리고 저는 갤럭시 링을 먼저 나온 것이 AI 데이터를 빠르게 수집할 수 있는 그러한 선제적인 모션으로서 상당히 전략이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결국 성능은 이제 나와봐야 알겠지만도 이렇게 다양한 제품군을 나옴으로써 AI edge device로의 확산을 기대를 할 수 있게 하는 부분들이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지금까지 안될공학 Error였습니다.